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삼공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근호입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반가운데요. 지금부터 현장에서 발생되는 병해충 관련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외 생육 현장입니다. 이게 보시게 되면 뭐 각 농가마다 지역마다 이제 생육이 차이가 있는데요. 지금 이 시기 월동기 시기에 제일 많이 문제가 되는 병해충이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로 노균병이 있습니다. 노균병은 딱 지금 시기에 많이 발생을 하는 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노균병 같은 경우에는 이 포자가, 하얀 포자가 이제 잎 뒷면에 이렇게 이슬처럼 많이 앉는다. 그래서 흔히들 노균병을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신데요. 노균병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그 하우스 내부와 외부의 온도 차이가 많이 날 때 그 습, 습기가 찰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습기가 차다 보면 이 하우스 가장자리에 이제 이슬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노균병은 제일 먼저 발견이 되는 부위가 하우스 가장자리가 제일 먼저 발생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노균병의 방제를 위한 키포인트는 약제인데요. 약제가 과연 어떠한 약제가 효율성이 가장 뛰어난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노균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중요한 부분이 침투 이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권장해 드릴 약제의 이름은 발리펜 액상수화제입니다. 이 발리펜 액상수화제는 침투 이행성을 강하게 나타내는 약제입니다. 그래서 물관과 체관을 통해서 자유롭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상하 좌우 병을 다 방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약제인데요. 이 발리펜 액상수화제를 제가 직접 살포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보게 되면 발리펜 액상수화제는 이 병 저항성을 유도하는 단백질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말은 즉슨 병을 막아주고 견디게 해주는 힘도 키워주지만 작물의 생육이 달라지는 걸 제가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약제를 살포한 노균병이 감염된 포장에 약제를 살포한 포장과 그리고 기타 약제를 살포한 포장을 비교했을 시 참외 잎 색깔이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차단 액상수화제를 권장을 해드립니다. 차단 액상수화제의 장점은 병균의 모든 생활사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초기부터 후기까지 완벽하게 방제를 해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내성이 발생한 균에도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꼭 권장해드리는 약제 차단 액상수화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참외 흰가루병입니다.
참외 흰가루병은 참외 농사를 하시면서 제일 문제시 되는 병해 중에 대표 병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참외 흰가루병은 그만큼 내성이 빨리 발생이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나 하우스 초입에 입구부터 발병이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참외 흰가루병에 저는 피리오 액상수화제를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. 약제를 살포를 하시면 이 흰색의 가루가 회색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방제가 되게 되면 까만색으로 변하는데요. 이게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약제를 틈이 없이 다 방제를 하실 수가 있게끔 하기 위한 전착제 혼용을 꼭 권장을 드리는데요. 저는 전착제는 마쿠피카 확산성 전착제를 꼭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총채벌레는 피해도 피해지만 방제가 굉장히 까다로운 해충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이유를 이 총채벌레의 생활사에서 원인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총채벌레가 알에서 성충이 되는 단계에서 지상부에서 지하부까지 이렇게 이동이 하기 때문에 방제가 어려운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총채벌레를 방제하시는 꿀팁은 약제를 최소 이 주 간격에 삼 회 정도는 꼭 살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여기에서 제가 권장해 드리고 싶은 약제는 제라진 유제가 있습니다. 제라진 유제는 입자가 매우 미세하게 가공이 되어 있는 약제이기 때문에 꽃 속에 들어가 있는 총채벌레도 완벽하게 방제할 수 있는 효과가 뛰어난 약제 제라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. 총채벌레 방제에 있어서 더 중요한 팁을 말씀을 드리면, 총채벌레는 이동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약제를 살포를 하시면 이 날개를 제거한 경우에는 밖으로 이동을 합니다. 어디로 이동하느냐? 골과 골 사이에 있는 풀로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총채벌레 방제에 있어서 가장 꿀팁은 여기 있는 동과 동 사이의 제초 작업 중요시한데요. 이 제초 작업에는 자쿠사 액상수화제, 전멸 제초제 꼭 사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